밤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. 일. 다이어트. 밤은 칼로리와 지방이 적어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이에요. 이. 노화 방지 및 피부미용. 비타민C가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를 보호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줘요. 삼. 혈관 건강. 오메가 삼와 오메가 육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줘요. 사. 숙취 해소. 비타민C가 알코올 분해를 도와 숙취를 해소해줘요. 오. 이뇨작용 및 신장 보호. 신장을 보호하고 이뇨작용을 촉진해요. 육. 멀미 해소. 생밤을 먹으면 멀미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. 칠. 뼈 건강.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. 팔. 피로 회복. 비타민 비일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줘요.